예, 안녕하십니까. 책텔러입니다. 오늘부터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유럽 철학 이야기 1부가 시작되었습니다. 어, 데카르트, 베이컨, 뉴턴, 칸트 들어보셨습니까? 제가 한번 잘 풀이해 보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은 뭐라 할까요? 정답은 따로 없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그 시선, 그리고 그 생각 그대로가 바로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프랑스의 르네 데카르트라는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Cogito ergo sum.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데카르트는 사람은 생각하는 존재이며 근본적인 정답, 합리적인 이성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를 합리론이라고 합니다. 반면에 영국의 프란시스 베이컨, 뭐 휴, 로크 등은 자연과 경험, 실험 등에서 오는 객관적 관찰에서 비롯된 경험론을 주장합니다. 제 생각에는요, 경험론은 합리론보다 유연한 것 같습니다. 절대적 진리가 있다고 믿는 합리론보다 상황에 따라 진리가 변할 수 있다고 믿는 경험론이 상황 대처에 유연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경험론과 합리론의 논쟁을 깨부수는 엄청나게 큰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건 바로 어떤 남자의 머리 위에 사과가 톡 하고 떨어지는 거죠. 이 사람은 바로 영국의 물리학자 아이작 뉴턴입니다. 뉴턴의 프린키피아 만유인력의 법칙은 모든 지성의 지도를 바꿔놓았습니다. 뉴턴의 물리 법칙은 중력이 있는 모든 시공간의 법칙을 수학적으로 밝혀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인슈타인은 이제 뭐 아인슈타인이 나와서 뉴턴 물리학은 옛날 것이 되었다. 그리고 양자역학이 나와서 뉴턴 물리학은 더 옛날 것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인슈타인은 이제 그런 중력이 안 통하는 우주 공간이라든지 해저에서의 그런 물리 법칙을 밝혀냈던 것이고, 양자역학은 이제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세포들, 세포보다 더 작은 분자, 소분자, 양자 이런 것을 통해서 핵분열을 통해서 이제 뭐 핵무기라든지 뭐 핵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양자역학을 의미하는데, 그만큼 근데 그 바탕에는 뉴턴이 있고 지금 또 뭐 많은 과학 법칙은 우리가 생각하는 과학 법칙은 뉴턴에게서 비롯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은 이제 모든 지성의 지도를 받고 놓았습니다. 뉴턴의 물리 법칙은 중력이 있는 모든 시공간의 법칙을 이제 수학적으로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뉴턴이 죽기 2년 전인 1724년, 지금으로부터 딱 300년 전, 지금은 러시아 땅이지만 당시 독일 땅이었던 쾨니히스베르크란 곳에서 임마누엘 칸트라는 인물이 태어납니다. 그의 철학은 상당히 난해하지만 한 5가지 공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째, 신 하느님과 뉴턴의 물리법칙은 선험적, 경험 이전으로 구분된다. 둘째, 나머지는 모든 인간 내지 존재가 경험한다. 셋째, 인간은 경험을 오성 내지 지성으로 인식하고 분류한다. 그리고 넷째, 인간은 자연의 입법자, 즉 자연을 마음대로 다스릴 수 있다. 다섯째, 도덕윤리는 인간 이성의 최고 결과물로서 선험적이지 않지만 자연법으로서의 권위를 가지며 사람들은 도덕윤리를 따라야 사회 질서가 유지된다. 어떤 사람들은 칸트는 서양 철학의 호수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서양 철학의 물들이 그 흐름들이 칸트에게서 모여서 정리되고 다시 칸트에게서 나와서 빠져나가는 그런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칸트 이전의 철학과 칸트 이전의 이후의 철학은 구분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 칸트의 밑바탕에는 뉴턴이 있었고요. 그래서 뉴턴과 칸트를 우리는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털로와 함께 즐거운 지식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